안녕하세요, 동빵입니다. 지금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도 뜬 김에 저희 자주 가는 쉐보레에 가서 음, 타이어 공기압 체크도 하고, 어, 차들이 많이 없으면은 미션 오일하고 엔진 오일도 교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정비하는 차들이 없어야 될 건데, 그래야 오일도 갈고 할 건데 말이죠. 헐. <laughs> 아, 쉬는 날인가 봐요. 아, 아, 이게 다행히 펑크가 난 게 아니고 날이 추워가지고 공기압이 좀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공기압만 좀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 보면은, 아, 트렁크가 개판. 여기 보면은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 있습니다. 야, 이걸 풀어서 자, 빼면은 여기 있습니다. 요겁니다. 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거든요. 이걸로. 어, 현재 공기압을 볼 수 있는 부분, 시거잭, 그리고 요거는 바람을 넣는 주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 적정 타이어 공기압은 운전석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올뉴 말리부 십구 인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뒤 삼십오 똑같은 공기압을 주입하면 됩니다. 먼저 시거잭을 여기다 먼저 꽂아줍니다. 아, 진짜. 아이고, 좋았죠. 소리 <laughs> 크긴 한데 작동이 잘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창밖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어, 고무 바킹을 풀어주고, 아이고, 공기 주입구를 꼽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현재 공기압이 표시가 되는데, 요, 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들어갔죠? 지금 이게 공기압이 좀 많이 들어갔다 싶으면은 요거를 살짝 내려주면 공기압이 좀 빠집니다. 이렇게 좀 빠지죠? 이렇게 하면서 적정 공기압을 맞추면 됩니다. 맞았다 싶으면은 이렇게 빼고, 어, 파킹을 꼭 끼워주면 되죠. 이거 할 때는 전기를 쓰는 거기 때문에 시동을 걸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은 배터리 방전 때문에 배터리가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급하게나마 공기압이 부족한 거 채워놓고, 어, 정확하게 넣는 거는 한번 정비소에 가가지고, 음, 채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끝!